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빠지셨다가요. 네, 다시. 네, 그다음에 호야 씨 단독 촬영하겠습니다. 네, 아까처럼 네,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빠졌다가요. 그다음에 강성미 씨 단독 촬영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뒤로 더 붙어주세요.
네, 포토월 쪽으로 조금 더 붙어주시고요. 네, 왼쪽부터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강민아 씨. 네, 왼쪽부터 시선 봐주시고요. 그다음에 정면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빠지셨다가요. 안보현 씨랑 호야 씨랑 형제 두 분이서 같이 먼저 촬영하실게요. 네, 아까와 마찬가지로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그리고 두 분은 일단 계시고요. 저희 삼형제이신 강성미 씨만 일단 같이 오셔서 네, 같이 촬영하실게요. 네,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왼쪽. 네, 정면. 네, 우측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민아 씨까지 같이 배우 네 분이서 같이 촬영할게요. 네, 왼쪽부터 시선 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
네, 오른쪽까지 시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영화 연출 맡으신 네, 감독님까지 같이 들어가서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조금만 옆쪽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토월이 네, 보여야 되니까요. 네, 왼쪽부터 같이 촬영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도 시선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테이블 세팅하는 동안 잠깐만 배우분들 잠깐만 내려가 계시고요. 네.